한우리 묵상과 기도. 오늘은 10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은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아멘. 한 번 더 오늘의 암송 구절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천천히 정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빚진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어 성경에는 obligation, 성도의 의무라고 번역했지만 원어적으로 한글 성경의 번역이 더 가까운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 빚은 육신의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죄악된 욕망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 이 욕심을 따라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하십니다. 여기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생각을 말하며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죄는 히브리어로 하타, 헬라어로 하마르티아, 즉 과녁을 빗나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그 어떤 모습도 착한 행실일지라도 성경은 죄라고 하십니다. 또한 이와 반대되는 삶을 사는 삶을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가 됩니다. 15절에 무서워하는 영은 죄에 대한 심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말합니다. 그러나 로마서 8장 1절 말씀처럼 믿는 자는 더 이상 율법의 정죄 아래 있지 않고 그리스도를 통해 자유를 얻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의 양자의 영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성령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들입니다. 그런데 17절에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 상속자들은 영광을 얻지만 또한 삶 속에 고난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고난을 받는다는 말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성도의 삶, 제자의 삶, 믿음의 삶에는 고난이 있다. 왜 그 고난이 필요할까요? 성경은 그 고난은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영광받게 하는 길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잠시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경에서 약속한 언약의 성취들의 사건들을 보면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을 성취하는 것을 보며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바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고난은 자신의 범죄와 잘못이 아닌 예수님을 전하고 자랑하는 그 일로 찾아오는 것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겪는 많은 고난, 매맞음, 감옥에 갇힘 등 수많은 경험들을 하지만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내 삶을 영광스럽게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 잠잠히 묵상해 보았습니다. 제 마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고난들은 바울을 더욱 낮추고 이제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신다고 고백하도록 바울의 삶을 이끌었던 고난이었습니다. 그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내 의로, 나의 지식으로 하고 싶었지만 성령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은 바울, 그것 아니야. 그 마음 내려놓으렴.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었고 그 사건들로 바울 자신이 죽는 사건들이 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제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기 부인의 삶으로 이끄는 사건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일하게 어려운 일들을 내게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영광의 길로 이끌어가는 과정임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삶에 육신을 따라 사는 삶, 보이는 세상을 의지하는 삶, 욕망과 정욕을 따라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의 삶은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처럼 천국을 경험하기도 하지만 고난과 어려움 또한 공존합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보다 높아진 나를 낮추시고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의 기도 제목 혹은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중보기도는 북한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문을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북한 땅에서 가난과 굶주림으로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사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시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구호물자들이 합당한 곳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소서. 콩, 우유 급식 사역 감당하는 퍼스트 스텝스 지체들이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과 생명 되시는 십자가의 복음이 흘러 들어가게 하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목숨을 걸고 두만강을 건너는 북한 주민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탈북 이후의 삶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이 시간 북한을 위하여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시며 양자의 영, 성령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며 하나님이 내 삶 깊숙한 곳까지 함께 하시며 내 삶을 이끄시는 분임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온 우주의 통치자 되심을 찬양하며 그분을 높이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삶 속에 크고 작은 기쁨과 슬픔, 평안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이 시간 북한을 위하여 중보기도 합니다. 북한의 가난과 고통과 억압으로부터 힘겨워하는 북한 주민과 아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곳에 육적인 건강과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일에 힘쓰고 있는 First Steps 사역에 길을 열어주시고 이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북한의 은혜의 길을 열어주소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이 그들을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